오늘 며칠이죠?
2월 23일 2024년 2월 20.
24년 2월 23일 내일이 음력 보름입니다.
네.
A코스 출발합니다.
주행 시험을 시작합니다. 출발하십시오.
출발 좌측 깜빡이 놓고 정지선 넘으면서 우측 깜빡이를 넣어줍니다.
크게 크게 자신있게.
냉. <clears throat> 그리고 내리막길이니까 브레이크 살짝씩 밟아주면서
우회전입니다.
우측 깜빡이 켜주고
핸들 감아주고
저 화살표까지.
여기부터 좌측 깜빡이,
네, 우측 깜빡이 켜고.
사이드 미러 보고 차 오죠?
네, 좀 기다렸다가.
제 뒤로 늦었어.
대차 진입입니다.
제 뒤로
네, 제 뒤로 지금 엑셀 살짝 밟아주면서
들어가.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차량 다 들어왔으면 깜빡이 끄고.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
지그시 빠르게 가려고 하지 마요.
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마음 편안하게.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하,
지구대.
지구대 지나면서 좌측 깜빡, 우측 깜빡이 넣고 엑셀 밟으면서 지그시 밟아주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삑 소리 나면 우측 깜빡이 끄고
제한속도 40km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40이니까 약간 여유롭게 나무 구경하면서 <laughs>
마음 편안하게 느티나무 구경하면서
마음 편안하게 느티나무 구경하면서 풍경 좀 보면서.
자전거 타는 느낌으로. 자, 그러면은 40km입니다. 맞죠?
네, 가속방지를 살짝 해주고.
자, 여기 버스 정류장이 아니에요.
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다음 버스 정류장이에요. 네, 아까 누구한테 인사하라고 했죠?
그 순댓국 인형,
그 다음에 나오는 버스 정류장이에요.
순댓국 인형 안녕. 순댓국 인형.
힘내라고 응원하잖아.
직진입니다.
어?
<laughs> 네.
화이팅! 어? 여기 장안로 버스 정류장.
네, 장안로 버스 여의천 버스 정류장에서
횡단보도 지나서
우측
좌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놓고
사이드 미러 보고 먼저 넘어가. 멀리 있으니까.
차량 다 들어갔으면 좌측 깜빡이 끄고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A하고 D 코스는 세 번째 멘트에 깜빡이 켜요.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점멸등이니까 서행하면서
깜빡이 켜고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깜빡이 켜고 횡단보도.
30글자에서 2차로로 사이드미러 보고
제한 속도 30km 구간입니다.
천천히. 빨간색 무인테리어.
네.
우회전입니다.
1차로로 들어갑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제한 속도 30km 구간입니다.
핸들링 하는 거 볼게.
다시 우측 깜빡이 켜고
보행자
우회전입니다.
보행자 확인하고 보행자 없는 거 확인했으니
확인하고 핸들 훅 돌려, 훅.
여기서 우측 깜빡이 켜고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속도 좀 낮추면서
우회전입니다.
살짝 40까지 가가서 좌측 깜빡이 켜고 우측 깜빡이 켜고 좌측 깜빡이 켠 다음에 사이드미러 확인하고 진입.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제한 속도 40km 구간입니다.
다 진입했으면 좌측 깜빡이 끄고
좌회전입니다.
끄는 게 아니야. 계속 켜는 거야.
아,
괜찮아요.
네.
여기서 다시 키면 돼.
적색 점멸등이니까
여기에서 멈추는 거예요.
정지하고 N단 놓고 좌측, 우측, 좌측 보행자 확인하고 출발.
좌우 확인하면서, 오케이. 맨홀 뚜껑 바깥쪽으로 해서
40이니 마음 편하게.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제한 속도 40km 구간입니다.
자, 좀 더 가서 여기 멈춰봐요.
네.
뭐 하나 가르쳐 줄게.
네.
멈춰봐요. 자, 요거 들어봐요. 찍어봐요.
네.
자, 핸들은
네.
12시.
네.
12시 되면 크로스.
네.
또 돌려.
네.
12시 크로스. 돌려. 자, 한번 본인이 한번 해봐요. 핸들링.
12시.
이게 12시.
12시.
그렇지. 크로스.
돌리고
12시. 끝까지 돌려봐. 끝까지.
12시 다시 돌릴 때 12시 크로스 돌리고
맞아. 반대로 돌려봐요. 크로스, 크로스.
이렇게.
아까 어떻게 했는지 알아?
아.
이게 아니고
네.
해봐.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크게. 응?
네, 이렇게.
반대로. 그렇게 돌려주는 거야.
네.
예. 대부분의 초보자들이 잘 안 돼요. 예, 예.
아, 네.
됐어. 이제 출발합니다.
네.
예, 출발.
깜빡 켜주고.
응, 응. 쭉 가요. 그렇게 돌려도 핸들링은 잘했어.
네.
근데 이제 감는 게 조금 왜 늦는가 봤더니 그렇게 따닥따닥 하는 거야.
네. 아.
예, 핸들을 크게 돌려야 돼요.
네.
도로 상황에 맞게.
네.
지그시 가요. 그러면 40km예요.
네. 가면
좀 늦은 감이 있어. 조금만 빠르게. 속도 내봐요. 자, 악셀에다 힘 빼봐. 속도 줄어요, 안 줄어요?
줍니다.
예. 악셀에다 밟는 거 두려워하지 말란 말이야.
네.
예. 밟아. 힘 빼봐.
약
줄죠?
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요렇게.
여기서 좌회전이니까 좌측 깜빡이 켜고.
진로 변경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좌회전 해야 되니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신호 보면서 속도 줄이고
좌회전입니다.
부드럽게.
N단 놓고.
중립 놓고. 그래서 기다리면 돼요.
네.
자, 여기 신호등 어떻게 보라고 했는지 설명해 줄래요?
저기 CU 신호등이 켜지면 여기 15초 있다가 켜지니까 저 CU 신호등을 보고 있으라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우리 C코스는 요 위로 올라오죠?
네.
그러니까 올라와서 신호등은 CU 신호등이 빨간불인지 초록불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네.
빨간불이면은 이게 좀 있으면 바뀔지 모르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야.
네.
A, B, D 코스는 여기를 반드시 거칩니다.
네.
저 밑에서 올라오는데 좌회전 신호가 떴다고 해서 급하게 가려고 하면 신호위반으로 실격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천천히 올라와서 신호를 확인해야 돼요.
네.
제일 좋은 방법은 1등 자리에 서는 겁니다.
네.
1등만 알아주는, 예?
<laughs> 세상.
더러운 세상이야. 예?
맞습니다.
알았죠?
맞습니다.
<laughs>
<laughs>
저 1등 자리에 서야지 좌회전 신호를 받으면 앞에 앞에 신호등이 차례로 문이 열립니다.
네. 네, 엔터 신호 켜졌으니까 D단으로 다시 바꾸고 조금 붙어서 좌측 한번 확인, 우측 한번 확인하고
자, 멈췄는지 확인하고 약간 오른쪽으로 커브, 오른쪽, 오른쪽.
이쪽.
이쪽.
아, 네.
그지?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1차로에 방해가 되면 안 돼.
제한속도
네.
예.
70km 구간입니다.
빨간불이 이제 열릴 거예요. 열렸죠? 이렇게 열린단 말이에요. 이제 앞에 티볼리 쫓아갑니다. 티볼리 맞죠?
네, 티볼리.
예.
직진입니다.
도로 중앙 가는 방법 설명해 줄래요?
네, 그 앞에 차가 있으면 이제 왼쪽 앞에 차 왼쪽 바퀴에 몸이 간다고 생각을 하고 엑셀 밟는 오른쪽 발이 저 화살표에 맞춰서 간다고 생각을 하거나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A 필러 여기 모서리요.
여기 A 필러 모서리가 차선에 맞춰져 있나 이거 한번 보면서.
점선하고 만나게끔.
네.
그리고 70이라고 써 있으면
그게 몸에 살짝 왼쪽 오른쪽에 스치듯. 아니, 통과 통과.
70에 7자를 내 몸이 통과하면 되고,
네.
화살표의 왼쪽을 스쳐가는 느낌.
네.
멀리 보면 도로에 꽉 찬 느낌 들어요?
네.
이 느낌.
이 꽉 찬 느낌.
네.
멀리 봐야 돼.
아니, 막상 말로 설명하니까 어렵네요. <laughs> 네. 신호가 언제 바뀔지 모르니까 브레이크에 바로 올려놓고 살짝 속도 줄이면서 다시 엑셀 속도 올리고 통과.
앞차만 봐야 돼. 큰 차 의식하면 오른쪽으로 쏠립니다.
네.
티볼리의 왼쪽 바퀴를 참조하란 말이에요. 그죠?
네.
도로에 꽉 찬 느낌 들죠?
네, 꽉 찬 느낌 듭니다, 지금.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첫 번째 멘트. 자, 이정표 밑에 가면 뭔 말이 나올까요?
300m 앞 우회전.
그렇지. 잘 봅니다. 속도네.
약 300m 앞 우측 방향입니다.
우측 깜빡이 틀어주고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카메라.
카메라 앞에 들어갈 때 속도 살짝 줄여주면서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점선의 가운데로.
네, 점선의 가운데로 통과해주면서 내리막이니까
우측 방향입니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속도 줄이고 소리 났으니까 깜빡이 꺼주고 좌측 깜빡이로 전환.
삑. Good.
좌회전입니다.
속도 낮추고 약간 오른쪽으로.
여기서 한번 좌측 우측 살피고 없으니까 출발.
좌우 살피고. 예. 중앙선 밟으면 안 돼요.
네.
터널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
살짝
서두르지 마.
네, 왼쪽 다시 좌측 깜빡이 놓고 볼록 거울 보고 차 있나 없나 확인하고
볼록 거울 보고. 감아주고.
살짝 밟아줘서 좌측 깜빡이 놓고 그냥 자전거 타듯이 위로 올라가서
잠시 후 본선 진입입니다.
힘차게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심호흡하면서 사이드 미러 봐.
본선 진입입니다.
사이드 미러 확인하면서
차 와요? 안 와요?
뒷차가 먼저 차가니까 뒷차부터 보내고 차 안 오니까 지금 빠르게 차선 합류해주고 차선 합류 다 했다 하면은 이제 깜빡이 끄고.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
그렇지. 도로에 꽉 찬 느낌으로 70도로니까 우린 70 정도만 유지하면 돼.
네.
직진입니다.
조금만 더 속도내.
좀,
앞차 흐름에 맞춰 가면 돼요. 그럼 70이야. 반듯한 길에서 계기판 쳐다보겠습니다.
네.
자, 계기판
살짝 70 넘었으니까 살짝.
70 정도 되죠?
직진입니다.
네.
네. 앞차 흐름에 맞춰가. 80만 안 넘기면 돼. 저기 초록불이죠?
네.
저 딜레마존 조심해야 돼.
직진입니다.
네.
네. 자, 바닥에 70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직진입니다.
여기부터 살짝 감속, 브레이크 발, 악셀. 이해돼요?
네.
응. 그렇지. 악셀레이터하고 브레이크하고 적절하게 쓰면서 가면 돼요.
네.
학원으로 올라갑니다.
네.
이제 B코스 찍을 거예요.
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앞에 켜고,
깜빡이 켜고 속도 좀 줄이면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점선 가운데로
우회전입니다.
통과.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살짝 밟고.
아까 핸들링 가르쳐 준 대로.
네. 다시 깜빡이 놓고
대문 들어갈 때 천천히 이쪽 가해로 오른쪽으로 반듯하게. 자, 멈추고 마무리.
멈추고 파킹 놓고 주차 놓고 시동.
자, 확인.
주행 종료.
시험을 종료합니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최고, 최고, 최고.
박수 한번 해주세요.